A와 B는 현재 접촉되어 있고 접촉한 사이에서 작용하는 수직항력이 서로가 서로에게 존재하고 있을 거야. A가 B를, B가 A를 이런 식으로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인 그 힘이 있을 거란 말이지. 그때 이 작용하는 힘을 F가 F나라고 하고 비율을 구하는 문제다. 일단 그림 가부터 해석해볼까? 자, A와 B를 각자 아래 위에다가 그리고 각자의 알짜힘을 한번 적어볼게. 알짜힘이란 지질량에다가 지가속도 곱한 거잖아. B는 지질량 삼 엠, 지가속도 위로 이분의 일 지 두 개 곱하면 위로 일 점 오 엠지겠다. 위쪽을 플러스라고 하면 B한테 작용하는 알짜 힘은 플러스 일 점 오 엠지야. A는 지질량 지가속도 곱하면 플러스 영 점 오 엠지가 되겠네. B한테 작용하는 모든 힘을 표시하면 화살표가 두 개야. 아래로는 중력, 위로는 A가 B를 미는 수직항력 가가 되겠다. 이 두 개 합쳐서 플러스 일 점 오 엠지가 나와야 되는 거야. 이게 알짜힘이니까. 자, A도 한번 분석해볼게. A에 작용하는 힘은 세 개야. 자기의 중력 엠지와 B가 A를 누르는 바로 가라고 쓴 것의 반작용의 힘인 가가 있겠지? 그리고 A에는 하나의 힘이 더 존재하는데 문제를 읽어보면 일정한 힘 F가 A에 작용하고 있대. A에 작용하는 거면 사실 A한테 화살표가 시작해야 맞는 거야. 화살표가 A로부터 뻗어나와야 맞는 거라고. 근데 문제에서는 그렇게 그려주지 않았지? 그걸 제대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다. A도 이 세 개의 화살표가 모두 다 합쳐져서 알짜 힘인 위로 영 점 오 엠지가 나와야 하는 거야. 자, B부터 해석해볼까? B는 두 개 화살표가 합쳐져서 위로 일 점 오 엠지가 나와야 하니까 가가 사 점 오 엠지다라는 걸 알 수 있네. 그럼 이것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인 이쪽에 있는 가가 사 점 오 엠지라는 거지. 이거 두 개 합하면 오 점 오 엠지. 그런데 위로 영 점 오 엠지의 힘이 남아야 하니까 F는 육 엠지다라는 걸 가에서 알아낼 수 있겠다. 자, F는 육 엠지. 같은 방식으로 나 그림도 해석해보는 거야. 어, A와 B가 지금 수평면에 정지해 있다고 하니까 얘는 A와 B에 작용하는 모든 화살표를 다 그려서 그게 전부 다 제로가 되게 화살표를 맞춰주면 되는 거지. 자, B는 작용하는 힘이 세 개야. 중력 있고 그리고 위에서 B한테 일정한 힘 F가 작용한다고 나와 있거든. B를 아래로 누르고 있고 B로부터 화살표가 시작돼야 하니까 얘를 제대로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다. F. 물론 F는 아까 우리가 육 엠지라고 구했으니 육 엠지라고 바로 써주면 더 좋지. 그 다음 위쪽으로의 화살표는 A와 B의 수직항력, A가 B를 받치는 그 힘이겠다. 이 힘은 바로 구 엠지라고 얘기하면 되겠네. 이게 우리가 구해야 될 F, 나인 거지. A가 B를 받치는 힘. 이 세 개가 모두 합쳐져서 정지해야 되니까 알짜힘 영으로 맞춰준 거야.
자, 마지막으로 A에 작용하는 모든 화살표를 다 그려볼게. 중력 엠지 있을 거고 얘의 수직항력이 존재하지 않겠어? A가 B를 받치는 힘이 구 엠지였으면 B가 A를 누르는 힘도 구 엠지겠지. 따라서 수평면이 A를 받치는 그 힘은 아마 십 엠지일 거야. 문제에서는 가와 나의 비율을 구하라고 했으니 사 점 오 엠지분의 구 엠지, 답은 이, 사 번이 정답이야.